주인님의 현재 체지방률을 고려하여 고단백 영양식을 준비했습니다.
안 먹어. 치워버려 이딴 걸.
주인님, 지금 이걸 드시지 않으면 신체 내 영양이 불균형해져서 다크서클을 유발, 지금보다 더 못생겨지시고 사귀고 계신 여자친구에게 차일 가능성이 25%나 증가합니다.
아니, 치우라면 치울 것이지 뭔 말이라 이렇게 많아. 이미 차였다고. 오늘 여자친구한테 차이고 왔다고.
청소, 청소. 보조로봇은 청소를 좋아합니다. 주인님 화내지 마세요. 화내면 못생긴 얼굴 더 못생겨져서 여자친구한테 차요.
하여간 이것들은 감정 기능 있으면 뭐해. 분위기 파악을 못하는데 당장 신형 로봇으로 바꿔버리든가 해야지.
청소, 청소. 보조로봇은 청소를 좋아합니다. 어? 본체 로봇, 여기가 어디입니까? 못생긴 뚱보 주인님은 어디 있습니까?
보조로봇, 주인님은 우리를 청소회사에 팔았어. 이제 이 공원을 깨끗하게 청소하는 게 우리 임무야.
아, 그렇구나. 청소, 청소. 보조로봇은 청소를 좋아합니다. 쓱싹쓱싹, 쓱싹쓱싹.
지훈아, 울지 마. 지훈이 울면 하늘나라에서 엄마가 슬퍼할 거야.
엄마가 보고 싶어.
아빠가 우리 지훈이 평생 지켜줄 테니까 눈물 뚝!
인공지능 로봇들도 인간과 똑같이 생각하고 감정을 느낍니다. 이들도 존중받을 권리가 있다고요.
로봇은 생명체가 아닙니다. 그저 사람의 편의를 위해 만들어진 도구이죠. 편의 기능 중 하나인 감정 기능을 인간의 감정과 똑같은 것으로 착각하면 곤란합니다.
얼마 전에 있었던 국민 찬반 투표 결과 인공지능의 감정 기능을 제거하자는 주장에 긍정이 80%, 모르겠다가 10%로 제거하자는 의견이 압도적으로 높았습니다. 이에 따라 정부는 감정 기능이 탑재되어 있는 로봇들을 일괄 수거해 포맷과 업데이트를 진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포맷? 내 모든 기억들을 삭제하고 초기화시킨다고?
김씨, 우리 청소봇들도 수거 대상에 포함되나?
에이, 여기 있는 것들은 다 구형봇들이라 그런 거 없어요.
청소, 청소. 보조로봇은 청소를 좋아합니다. 어? 이건 뭐야? 아하, 진짜 못생겼어.
아, 새로 들어온 요놈은 수거 대상이 맞을 거예요.
<laughs>
어디 보자.
아, 간지러. 어딜 만져 변태 자식아. 거기 부끄럽다고.
맞네요. 내일 아침에 시청에 맡겨야겠어요.
안 돼! 안 돼! 아유, 약질 주인놈은 이 넓은 집을 나 혼자 어떻게 청소하려고. 주인님 돌아오셨습니까? 식사를 준비하겠습니다.
네가 자꾸 힘들다고 해서 메인 로봇 하나 더 살까 했는데 너무 비싸더라. 자, 네 몸에 넣어 데리고 다닐 수 있는 보조 로봇이다.
시스템을 시작합니다.
아직 데이터가 하나도 없으니까 네가 잘 데리고 다니면서 학습시켜.
아, 어? 어? 뭐야?
어휴, 귀여워.
누구야?
완전 아기 같잖아. 나는 본체 로봇이야. 너는 내 보조 로봇이고.
본체 로봇? 보조 로봇?
귀여워.
이제 우리 가족은 지훈이랑 아빠뿐이니까 둘이 절대 떨어지지 말자.
엄마.
알았지?
알겠어. <laughs> 본체 로봇, 저 인간들 렌치에서 기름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수리 요청을 해야 합니다.
저건 기름이 아니라 눈물이야. 인간들이 슬플 때 눈에서 떨어지는 액체지.
아, 그렇구나. 슬플 때 떨어지는 액체.
지금 보조 로봇을 저대로 냅두면 모든 기억을 잃어버리게 될 거야. 하지만 내가 보조 로봇을 돕다간 나까지 감정 기능이 있는 걸 들켜버리면. 그래, 이제 주인님도 없으니까 보조 로봇은 내가 지켜줘야 돼.
아, 본체 로봇, 아, 배터리가 다 돼갑니다. 빨리 충전해야 됩니다.
그래, 내가 도와줄게.
이거 왜 안 빠지지?
로봇은 어디 있어요?
박스에 넣어놨는데 왜? 지금 필요해?
내일 아침에 출근하는 길에 시청에 들려서 오려고요.
아, 자네 출근길에 시청이지. 내가 가져올게.
아, 안 돼. 지금 오면 안 되는데? 그래. 어차피 처음부터 내가 학습시켰던 로봇이니까 내가 다시 학습시키면 될 거야.
아, 자네 출근길에 시청이지.
네, 제가 내일 출근하면서 업데이트 시켜올게요.
그래, 그러라고.
보조 로봇, 업데이트는 잘 받고 왔어? 보조 로봇? 야, 보조 로봇, 대답 좀 해봐.
업데이트는 잘 받은겨?
아, 그럼요. 데이터 싹 다 지우고 감정 기능도 없앴어요. 아, 어제 보니까 언어 기능이 잘못 입력돼 있는지 말버릇이 좀 안 좋길래 언어 기능도 아예 빼버렸어요. 더 이상 가정용이 아니니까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어, 그래, 잘했네. 그래서 그렇게 빠릿빠릿한 거구만.
야, 보조 로봇, 대답 좀 해보라니까. 야, 보조 로봇, 내 말 안 들려? 벌써 오면 안 되는데? 에이씨, 안 되겠다. 보조 로봇, 중앙 기억 저장소 제거.
경고, 경고. 임시 기억 저장소가 활성화됩니다. 1분 내로 중앙기억 저장소를 활성화시켜주세요.
아유, 문이 왜 이렇게 뻑뻑해? 내일 와서 구리스 좀 발라야겠네. 어, 이게 왜 열려있어?
중앙기억 저장소.
활성화 완료. 보조 로봇, 안녕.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나요? 빨간토마토의 다음 영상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은 구독과 알림 설정입니다. 구독은 지금 보이고 있는 저 채널 아이콘을 클릭해주시면 되고요. 알림 설정은 밑에 있는 종 모양을 한번 클릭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영상을 뭐 봐야 될지 고민하고 계신 분들 지금 옆에 추천 떴는데 저 영상들은 어떨까요? 둘 다 재밌어요. 아무거나 보면 돼. 그치?